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당신 자신의 일을 이룰 준비가 다 끝나셨다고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 환상을 보이셨습니다. 그 자신의 일이란 반역한 백성을 심판하기 위해서 끓는 가마를 북쪽에서부터 들어 올려서 남쪽에 다 쏟아버리시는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 살아보겠다고, 자신의 뜻대로 살겠다고 자신의 자식까지도 몰렉이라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에게 불태워 바치는 못된 일을 했었던 사람들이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보내셨고 마지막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보내셔서 그 못난 아버지가 자신의 자식들을 끓는 솥에 부어넣고 그 살을 뜯어먹도록 비참한 가운데 하나님은 징벌을 하셨습니다. 그의 백성이 이 고통을 당하는 걸 차마 보실 수 없었던 하나님은 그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그 아들의 살을 찢어 우리에게 먹이시고 그 아들의 피를 받아내서 우리로 마시게 하셔서 다시 살아나게 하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분 앞에 우리의 반응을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이렇게 못난 아빠에게도 하나님의 아들을 살, 하나님의 아들의 살을 떼어 주셨으니 우리는 그 앞에 반응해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반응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그 우리의 행동 지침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 바로 앞서 있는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잘 살피셔야 합니다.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담겨 있는데 한번 확인할까요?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가 떠나가서 타인의 아내가 됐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그를, 그 타인의 아내가 된 여자를 다시 받겠느냐? 다시 받을 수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일반화될 거다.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내가 나가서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었다가 다시 전 남편에게로 돌아온다면 받아줄 수 있나요? 하나님을 버리고 몰렉이라는 우상에 가서 그 우상 앞에 자신의 자식까지 다 불태워 바쳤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나요? 그건 우리의 희망사항이죠. 이 일에 대해 율법에서는 이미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확인할까요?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바람나서 나갔으면 다시 맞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바람난 여자는 전 남편에게로 돌아올 수 없다고 하나님이 엄격하게 금하시면서 이건 매우 가증한 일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바람나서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건 하나님이 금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이 법으로 금하셨어요. 그러면 바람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습니까? 가증한 일인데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나님이 허락해도 됩니까? 가증한 일인데 하나님이 법으로 금해놓고 하나님이 그 법을 폐기한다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훼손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고 하는 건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좀 잘못한 것 같아, 이건 회개가 아닙니다. 돌아올 수 없는 거예요. 돌아오면 안 되는 거예요. 유다는 왜 하나님을 버리고 몰렉에게까지 갔을까요? 어쩌다가 이런 형편이 되어서 하나님은 당신 자신의 일에 준비가 끝났다고 북쪽에서부터 그 끓는 가마를 들어 올리고 계실까요? 왜 당신의 딸, 당신의 아들 된 그 백성들을 향해 그 펄펄 끓는 것을 붓고 계신 걸까요? 말씀 볼까요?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양심이 누구의 낯을 가진 정도라고요? 창녀의 낯을 가졌다. 단지 바람 한번 핀 게 아니라, 잠깐 실수한 정도가 아니라 창녀의 낯을 가졌어요.
다른 남자 앞에서 옷을 훌러덩 벗고 한 몸이 막 되는 이 일이 편안한 그 정도의 양심인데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도 됩니까? 돌아올 수 있을까요? 돌아오기가 어려워요. 이 창녀의 낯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못난 행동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들의 못난 행동이란 조금 전에 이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들의 형제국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다가 어떻게 멸망했는지를 보면 알아요. 그런데 유다의 문제는 그걸 보고도 깨닫지를 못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상을 사랑하면 어떻게 포로가 된다는 걸 보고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창녀의 낯을 가졌으니까. 양심이 다 마비가 돼버렸으니까. 말씀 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다. 이미 망해버린 나라 북이스라엘이 망해가고 있는 남유다보다 더 의롭대요. 그러면 지금 망하고 있는 이 남유다는 망한다, 안 망한다? 반드시 망하는 거죠. 이미 하나님은 당신 자신의 일을 다 계획을 완, 완전히 이루셨어요. 준비가 끝났어요. 끓는 가마는 들어 올려졌어요. 이제 물만 쏟아부어지면 돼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를 임명한 티글랏 빌레셀이라고 하는 아수르 왕이 있습니다. 이 왕은 자신의 기록에 따르면 금 한 달란트, 은 천 달란트를 이스라엘로부터 조공으로 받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끌고 나가서 아시리아 전, 전역으로 다 흩어버리셨, 흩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진짜 사마리아를 무너뜨리고 완전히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왕 사르곤의 기록에 따르면 사르곤은 자신의 주, 자신의 신을 의지해서 그 근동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를 무너뜨리고는 거기서 남자들을 데려다가 사마리아에 거주하도록 만들었다 라고는 기록이 나와요. 그런데 그 기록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구약 성경에서도 그 기록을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확인할까요? 호세아 제구 년에 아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아수르로 끌어갔습니다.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여러 고을에 다 흩뿌려 버렸어요.
근데 또 다른 아수르 왕이죠. 사르곤입니다. 바벨론과 구다와 아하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수도에 살던 백성들을 끌, 끌고 나가버렸고 거기는 몇만 남아있는데 이제 또 다른 전 세계 각지에서 또 다른 왕이 이 사람들을 끌어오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이 돼버렸어요. 지금 두 번째 아수르 왕, 왕이 어떤 도시에서 끌고 왔다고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구다라고 하는 도시가 나옵니다. 구다에서 온 사람과 혼혈되었다고 사마리아인에게 붙여진 별명이 쿠팀입니다. 구다와 혼혈된 사람들이라는 뜻의 쿠팀이에요. 이건 굉장히 경멸하는 말입니다. 매국노 뭐 이런 느낌입니다. 너는 지저분한 피를 가진 여자야, 이런 뜻이죠. 얼마나 유다 사람들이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고 경멸을 했으면 사마리아 여자는 죽을 때까지 매일 생리혈을 흘리고 다닌다. 매일 생리를 흘리니까 유출병에 걸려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단 하루도 하나님의 성전에 올 수 없다. 이렇게까지 남유다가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경멸했어요. 경멸했으면 깨달아야죠. 왜 그, 그들이 그렇게 비참하게 쿠팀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왜 사마리아의 여성들은 매일매일 죽을 때까지 생리혈을 흘린다는 이런 소문이 나도록 비참한 상황에 빠졌는지 자신들이 말할 거면 깨달아야죠. 근데 유다는 남들을 경멸은 하면서도 자신이 깨닫지는 못했어요. 비유컨대 이렇습니다. 내 집에 한 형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을 폈어요. 그것 때문에 그 가족이 완전히 완전히 무너지는 걸, 너무 가슴 아프게 망가지는 걸 다 봤어요. 그런데 내가 바람 피는 걸 멈추고 싶진 않아요. 이게 창녀의 낯을 가졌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그래서 얼마나 어려워져요? 말씀 볼까요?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결혼 직전의 청년의 때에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결혼하고 신혼의 때에 내가 어떻게 너와 사랑을 나눴는지, 저 청년의 때는 출애굽 바로 시작할 때, 애굽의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베푸시고 그들을 돌아보시기 시작할 때, 신혼의 때는 이제 막 데리고 나와서 여호와 하나님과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서 신혼여행을 할 때, 이런 이야기입니다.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다. 하나님이 그를 첫사랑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광야에서 오롯이 그 백성만 뜨겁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는 이렇게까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데리고 나왔는데 홍해가 있어요. 내 여자를 위해서, 내 아내 된 이스라엘을 위해서 창조주는 기쁨으로 힘을 발휘해서 홍해를 갈라버리는 거예요. 내 가족을 데리고 나가는 일에 있어서는 당신의 전능하심을 발휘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내 가족을 보호해버리는 거예요. 내 가족이 목마르다 그러면 므리바의 반석을 깨뜨려서 물을 내서 물을 마시게 해주셨어요. 고기가 먹고 싶다면 메추라기를 보내셨어요. 배고프다 그러면 하늘에서 만나를 쏟아부어 주셨어요. 정말 신혼 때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듯 하나님은 뜨겁게 뜨겁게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신혼여행 중에 나가 바람을 폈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신랑의 사랑을 받던 이스라엘이 그렇게 신혼여행 중인 광야에서 밤에 몰래 나가 다른 남자랑 자고 왔다는 거예요. 이 양심 가지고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이 양심 가지고 돌아와도 되겠습니까? 내 아내가, 내 며느리가 신혼여행 때 가서 다른 남자랑 자고 왔다는데, 그게 걸렸는데 돌아와도 됩니까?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형편을, 우리의 신앙 양심을 이 정도라고 고백하고 고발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떡할까요? 그래서 살구나무 환상이 보인 거예요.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일 준비 끝났다. 펄펄 끓는 가마를 북에서부터 밀어 올려서 남쪽에 그 뜨거운 것들을 다 쏟아서 다 죽여버리겠다. 예레미야야, 너는 가서 이걸 예언하거라. 이걸 어떻게 예언해? 이걸 어떻게 예언하냐고요. 예레미야가 대답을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종, 소명받은 종은 외치지 않을 수 없죠. 말씀 볼까요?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하십시다. 신혼여행을 갔어요. 아내가 몰래 나가서 다른 남자랑 즐기다 들어와요. 그리고 밤에는 나랑 또 즐겨요. 그리고 또 나가서 다른 남자랑 즐겨요. 밤엔 또 나랑 즐겨요. 걸렸어요. 받아줄까요? 그런데 이 신랑은 돌아오래요. 이래도 돌아오래요. 근데 신부는 창녀의 낯을 가졌어요. 깨닫지도 못해. 그런데도 돌아오래요. 이게 무슨 사랑입니까? 세상에 이런 사랑도 있습니까? 그런데 돌아오래요. 창녀의 낯을 가진 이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을까요? 말씀 보죠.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어떻게 오죠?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내가 진짜 잘못했고 당신만 내 신랑이야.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돌아올 수 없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은 법으로 정하셨어요. 받아주면 안 된다. 받아주는 건 가증한 일이다. 받아주는 건 내 땅을 더럽히는 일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외치고 계세요. 당신이 내신 법을 스스로 지금 허물고 계신 거예요. 돌아와도 돼요. 돌아와도 돼요. 전능자께서, 창조주께서 당신이 정하신 법을 허물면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심을 포기하시는 건가요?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무너지셔야 할 이유가 있는 건가요? 회개는 내가 돌아왔습니다. 하나님만 나의 신랑이십니다. 신앙 고백에서 머무는 게 아닙니다. 한 단계 더 나가야 돼요. 회개는 하나님 제가 잘못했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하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한 단계 더 볼까요? 부끄러운 그것이 신혼여행 때부터 바람났던 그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지금 뜨거운 끓는 가마에 물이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을 버렸었는지 청년의 때부터 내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청년의 때에 그들을 사랑하셔서 데리고 나오셨는데, 그 청년의 때에 사랑을 받았으면 하나님만 사랑하면 될 일을 애굽, 애굽에서 나와서 출애굽하는 그 광야에서 신혼여행지에서도 여전히 그 습관을 못 버리고 딴 남자한테 가서 즐겼던, 우리는 청년의 때부터 신혼의 때까지 여호와를 끊임없이 버렸던 범죄한 백성입니다. 처절하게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놔야 돼요. 잘못했습니다. 회개 아니라고요. 얼마나 그 죄가 오래됐는지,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얼마나 깊은 것인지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으면 회개한 거 아니에요. 바람난 아내가 와서 잘못했어, 나 잘못했어 라고 말하는 것과 진짜 구체적으로 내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런 일을 했고 정말 미안하고 이제 내가 다시는 안 그럴 거다 말하는 건 달라요. 달라요. 그런데 또 문제가 있어요. 아무리 이렇게 말을 하고 내가 잘못했다고 하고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잘못했다 말하더라도 그 바람 피고 싶었던 마음이 어디 가나요? 이게 문제죠. 하나님을 한 번 버린 사람은 두 번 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죠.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회개했다고 고백했다고 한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우셔서 지금 그 죄를 짓지 않고 계십니까? 아마 아닐 겁니다. 내가 아무리 고백해도 우린 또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 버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능력이 없는 창녀의 낯을 가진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돌이키고 어떻게 회개할 수 있나요?
말씀 볼까요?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해줄 거다. 창녀 같은 아내가 돌아왔어요. 청년의 때부터 신혼여행 때까지 바람피던 그 아내가 돌아왔더니 신랑이 물을 뿌려요. 깨끗하게 씻겨요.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거다. 맑은 물뿐 아니라 새 영을 마음에 둬요. 잘못했다고 울고 있는 바람났던 그 아내에게 완전히 새 영을 부어주는 거예요. 새 마음을 주는 거예요. 굳은 마음, 그 쾌락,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 마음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부드러운 마음을 하나님이 줄 거예요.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보세요. 너희가 어떤 노력을 하면 어떤 변화를 얻게 될 거다 아니고, 돌아와라. 여호와여, 우리가 돌아왔사오니. 이 상태로 안 돼요. 돌아왔사오니 안 되고, 그 신랑 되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맑은 물을 뿌려 과거의 죄를 다 씻고 새 영 새 마음을 우리 영혼에 부어 넣어서 신랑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야만 가능해요. 이스라엘이 왜 망했고 유다가 왜 망했어요? 자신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자신의 뜻대로 살려고 우상을 만들어 섬긴 결과는 뭐죠? 앗수르 왕의 뜻대로 끌려가고 앗수르 왕의 뜻대로 쿠팀이 되고 바벨론의 왕의 뜻대로 끌려가 버렸어요. 그걸 다 깨닫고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내 뜻대로 살다간 이렇게 망하는 거구나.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요. 이 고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린 또, 또 우상에게로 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새 영을, 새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야만 하죠. 새 영과 새 마음은 언제 부어지나요? 어떻게 부어지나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내가 내 자식을 삶아 먹던 그 솥에다가 당신의 아들을 밀어넣으셨어요. 당신의 아들의 살을 뜯어 먹으래요. 하나님, 당신의 아들의 피를 받아 마시래요. 그래야 살아난대요.
그걸 먹었어요. 그걸로 끝인가요? 아니요. 우리는 하나를 더 해야 해요. 하나님이 맑은 물을 다시 뿌려주시기를, 하나님이 새 영, 새 마음 주시기를. 그걸 누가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 우리가 구한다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아들을 주심을 믿습니다. 성령을 주십시오. 성령의 물을 내게 뿌려주십시오. 성령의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 성령을 따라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성령에만 내 생각이 반응하게 해주십시오. 성령에만 내 감정이 움직이게 해주십시오. 그리하면 우리가 살겠습니다. 이 좋은 기도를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다른 기도의 제목은 뒤로 좀 많이 미루시고 맨 먼저 하실 일이, 보소서 우리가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나는 청년의 때부터 신혼여행지에서도 바람났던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 내가 고칠 수 없으니 하나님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앞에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제 남은 문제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바람난 여자는 전 남편에게로 돌아오면 안 된다면서요. 그게 이 땅을 더 죄로 가득하게 만들 거라면서요. 그럼 하나님은 당신의 법을 포기하셨나요? 아니요. 그 나의 죄를, 바람난 여자라고 하는 나의 죄를 자신의 아들에게로 옮겨 놓으셨어요. 죄는 여전히 있습니다. 다만 나에게 없고 이분에게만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죽여버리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실 때 바람났던 내 죄도 함께 다 처리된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가장 소중한 분을 죽여서 이 땅을 살려내신 거예요. 우린 또다시 신혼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이 죄인을 위해, 바람난 여자를 위해 당신의 독생하신 아들을 죽이신 하나님과 성령과 동행하며 새로운 신혼여행을 시작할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회개함으로 이 고난주간을 보내기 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심각한 창녀의 낯을 가진 여잔지, 그 죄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그 죄를 나 홀로 돌이킬 수 없어서 아버지여 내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오늘 되면 좋겠습니다.